비상 상황입니다. 즉시 비상 착륙 태세를 갖추십시오. 기내에 울려 퍼지는 경고음. 창밖은 칠흑 같은 어둠, 태평양 한가운데 삼만 칠천 피트 상공. 기체가 격렬하게 흔들렸고 승객들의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엔진 상태가 나빠지는 순간 저는 깨달았죠. 이 착륙이 실패하면 모두 끝난다는 걸. 저는 루이 드몽테뉴입니다. 에어 프랑스의 최연소 기장이자 항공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파일럿입니다. 프랑스 항공의 자부심을 등에 메고 하늘을 누비는 내 모습은 마치 국가의 얼굴과도 같았죠. 우리 가문은 대대로 항공업에 종사해왔고 나는 그 전통을 이어받은 자부심 넘치는 기장이었습니다. 파리의 명문 항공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하고 최연소 기장으로 승진한 제 경력은 그야말로 화려했습니다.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서 브리핑을 받는 순간 부기장인 마크가 옆에서 뭔가 말하려 하지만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죠. 마크는 한국계 프랑스인으로 종종 아시아 국가들의 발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나에게 그의 말은 그저 귀찮은 수다에 불과했습니다. 루이, 인천공항이 최근 세계 최고 공항으로 선정됐대요. 마크가 말했습니다. 인천공항? 설마 그걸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내 대답은 비웃음을 담고 있었죠. 마크의 이야기를 흘려들으며 내 눈은 이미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공항들이 무엇을 안다는 말입니까? 우리 프랑스 항공은 전 세계 항공업의 기준입니다. 유럽의 전통과 노하우 그리고 세련된 기술력. 아시아의 어떤 공항이 우리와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내 자부심은 마치 굳건한 성벽 같았고 그 어떤 말도 흔들 수 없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들어온 아버지의 말씀이 귓가에 울려 퍼집니다. 루이, 항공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야. 그건 우리 문화의 자부심이고 프랑스의 위엄을 보여주는 수단이야. 저는 그 가르침을 어릴 때부터 가슴에 새겨왔습니다. 비행기 조종석에 앉아 계기판을 살피는 순간 나는 또다시 생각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항공은 유럽에서 시작되었고 여전히 유럽이 그 중심을 지키고 있다고. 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셨던 그 자부심이 내 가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크의 말은 귓가로 흘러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나는 오로지 내 임무에만 집중했습니다. 프랑스 기장으로서의 품격, 그것이 바로 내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였으니까요. 나의 비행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라 우리 프랑스의 명예를 걸고 하는 임무와도 같았습니다. 주변의 승무원들도 나의 자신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에는 존경과 경외감이 가득할 테니까요. 최연소 기장으로서 나는 언제나 완벽함을 추구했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저는 하늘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아무도 그 어떤 공항도 우리의 자부심을 꺾을 수 없을 테니까요. 비행기는 고도를 높이며 유럽의 푸른 하늘을 가르기 시작했고 나의 자신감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평온했던 비행은 단 몇 초 만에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갑자기 엔진에서 이상한 진동이 느껴지더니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죠. 나의 전문가적 감각이 즉시 작동했습니다. 수많은 비행시간과 훈련된 경험이 내 몸에 새겨져 있었기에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습니다. 마크, 상황 확인해. 차분한 목소리로 지시했습니다. 마크는 재빨리 계기판을 확인하며 보고했습니다. 캡틴, 우측 엔진에 심각한 진동이 감지됩니다. 출력이 불안정합니다. 이런 상황은 훈련받은 조종사라면 누구나 대비해야 할 비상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평소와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기술적 문제가 아니라 무언가 더 심각한 상황 같았죠. 프랑스 대사관에 연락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의 위치는 유럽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고 주변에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는 공항도 제한적이었습니다. 우리와 가장 가까운 공항이 어디죠? 마크에게 물었습니다. 인천공항입니다, 캡틴. 저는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인천공항? 아시아의 그 공항에 비상 착륙을 해야 한다니. 내 표정이 굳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설마 인천공항으로 비상 착륙을 해야 한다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마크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엔진 상태는 점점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비상 매뉴얼에 따라 모든 절차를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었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끊임없이 다른 생각들이 맴돌았습니다. 우리 프랑스 항공의 명예, 내 개인의 자존심, 그리고 지금 당장 닥친 위기. 항공교통관제센터와 통신에 냉철한 목소리로 지시했습니다. 모든 승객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기장으로서 감정을 배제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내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여전히 한국공항에 대한 의구심과 불안감이 꿈틀거렸습니다. 루이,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승객들의 안전입니다. 마크가 말했습니다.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비행기는 여전히 위험한 상황이었고 인천공항으로 비상 착륙해야 한다는 사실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관제탑과의 교신은 제 모든 고정관념을 뒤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부터 놀라웠죠. 제가 알던 아시아의 공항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영어가 유창하고 전문 용어 사용도 정확했으며 무엇보다 상황 대처 능력이 놀랍도록 전문적이었습니다. 에어 프랑스 비상항공기 현재 상황 접수했습니다. 모든 지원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관제탑 관리자의 음성은 차분하고 또렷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긴장감 대신 전문성과 자신감이 묻어났습니다. 마치 군사작전을 지휘하는 것처럼 체계적이고 냉철했죠. 창밖을 바라보던 제 눈에 펼쳐진 광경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활주로의 불빛들이 퍼레이드처럼 정돈되어 있었고 주변 시설들의 배치가 놀랍도록 정밀했습니다.
이건 제가 그동안 알고 있던 아시아의 공항과는 비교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마크, 이건 정말... 말을 잇지 못하고 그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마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캡틴, 이곳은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공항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아시아 공항들은 미숙하고 비전문적이라고 단정지었던 제 고정관념이 산산조각 나고 있었죠. 모든 것이 너무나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었습니다. 비상 상황에 대비한 지원 시스템도 놀라웠습니다. 착륙 경로에 대한 세밀한 안내, 비상 대응팀의 즉각적인 대기, 심지어 예비 부품까지 미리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준비성은 유럽의 그 어떤 공항에서도 보지 못했던 수준이었습니다. 설마 이곳이 진짜 후진국의 공항이 아니란 말인가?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제 손에 맺힌 차가운 땀을 닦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가졌던 모든 편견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프랑스 기장으로서의 자존심은 커다란 도전에 직면해 있었고 제 내면의 확신들이 하나씩 무너져 내리고 있었죠. 마크는 여전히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인천공항은 단순한 공항이 아닙니다. 이곳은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입니다. 그의 말에 더 이상 반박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부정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적 완성도, 대응 능력, 전문성 모든 면에서 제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있었죠. 비상 착륙을 위한 최종 접근 단계. 아직 착륙하지 않았지만 이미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무언가 크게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기장으로서의 자부심과 아시아에 대한 편견 사이에서 내적 갈등이 격렬하게 일어나고 있었죠. 루이, 모든 준비가 되었습니다. 마크의 목소리가 제 혼란스러운 생각을 깨웠습니다. 이제 곧 인천공항에 착륙합니다. 마지막 착륙 준비를 하면서도 마음속 불안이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습니다. 관제탑의 대응이 아무리 완벽해 보여도 실제 비상 착륙은 또 다른 문제니까요. 제 손끝이 조종간을 더욱 단단히 움켜쥐었습니다. 착륙 오 분 전입니다. 관제탑의 차분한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여전히 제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유럽의 공항들과는 너무나 다른 이곳의 모습에 혼란스러웠죠. 에어 프랑스의 최연소 기장으로서 첫 비상 착륙이라는 중압감도 컸습니다. 비상 착륙 매뉴얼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마크는 여전히 침착한 모습이었습니다. 루이, 걱정하지 마세요. 인천공항의 비상착륙 시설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의 말에 형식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의구심이 가득했죠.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창밖으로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수십 대의 비상 차량이 마치 군사작전을 방불케 하는 완벽한 대형으로 이미 대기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말이 나왔습니다. 마크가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보셨죠?
인천공항의 진짜 모습입니다. 착륙 직전 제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명문 항공가 출신으로서 받은 최고의 교육과 훈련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상 착륙이 아닌 제 모든 편견과의 싸움이기도 했으니까요. 활주로에 닿는 순간 예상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 전해져 왔습니다. 믿을 수 없을 만큼 부드럽고 안정적인 착륙이었죠. 심지어 프랑스 샤를드골 공항의 최신 활주로보다도 더 완벽한 착지감이었습니다. 착륙과 동시에 비상 차량들이 완벽한 대형으로 기체를 감쌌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정교한 움직임이었죠. 프랑스는 물론 유럽 어디에서도 보지 못한 신속함과 정확성이었습니다. 모든 비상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승객 대피를 시작하겠습니다. 관제탑의 침착한 지시가 이어졌습니다. 객실 승무원들의 안내방송이 시작되었고 놀랍게도 승객들은 어떤 혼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일상적인 착륙처럼 차분했죠. 루이, 이제 믿으시겠어요? 마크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습니다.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건 제가 알던 비상 착륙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차원의 대응이었죠. 창밖으로 보이는 공항 직원들의 움직임은 마치 정밀한 시계처럼 정확했습니다. 캡틴, 승객 대피를 시작하겠습니다. 객실 승무원장의 보고를 받으며 저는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의심스러워했던 이 공항이 지금은 제 모든 상식을 뒤흔들어 놓고 있었죠. 젊은 나이에 최연소 기장이 된 것을 자랑스러워하시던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지만 지금은 그 자부심마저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루이, 우리도 내려야 합니다. 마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직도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가득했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그때는 미처 알지 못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 더 큰 충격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승객들이 이동하는 모습은 마치 평소 착륙과 다름없이 질서정연했습니다. 비상 상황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차분한 분위기였죠. 승객분들은 안내에 따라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항 직원의 안내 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놀랍게도 프랑스어였죠. 그것도 원어민 수준의 발음으로. 이어서 영어, 중국어, 일본어 안내가 이어졌습니다. 모든 언어가 완벽한 발음과 억양으로 울려 퍼졌습니다. 마크가 제 표정을 보며 말했습니다. 루이, 인천공항은 다국어 서비스가 기본입니다. 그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또 다른 광경이 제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비즈니스석 승객들은 특별 라운지로, 가족 단위 승객들은 전용 휴게실로 안내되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개인별 전담 직원이 배정되어 있었죠. 이건 비상 착륙 상황이 맞나요?
저도 모르게 마크에게 물었습니다. 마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는 위기가 곧 기회가 됩니다. 모든 상황에 대한 매뉴얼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죠. 승객 대기실로 이동하는 동안 공항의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의료진이 대기하고 있었고 심리 상담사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승객들의 상태를 일일이 체크하며 필요한 지원을 즉각적으로 제공했죠. 특히 놀라웠던 것은 문화체험관이었습니다. 대기 시간 동안 승객들이 지루함을 느끼지 않도록 한국 전통 문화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죠. 서양 승객들이 한복을 입어보며 즐거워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정말 공항이 맞나요? 제 물음에 한 공항 직원이 공손하게 답했습니다. 인천공항은 단순한 공항이 아닌 복합문화 공간을 지향합니다. 승객 지원센터에 들어서자 더욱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각 승객의 여정과 상황에 맞춘 맞춤형 솔루션이 실시간으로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연결편 일정 조정, 호텔 예약, 심지어 현지 투어 프로그램까지 준비되어 있었죠. 루이, 이제 조금은 이해가 되시나요? 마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제가 알던 어떤 공항과도 달랐습니다. 단순한 시설의 차이가 아닌 서비스에 대한 철학 자체가 달랐죠. 승객들의 표정도 점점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처음의 불안감은 어느새 안도감으로 바뀌었고 일부 승객들은 오히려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된 것을 즐기는 듯 했습니다. 이런 게 가능하다니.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나왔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공항이라 자부하던 샤를드골 공항에서도 보지 못한 수준의 서비스였습니다. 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시던 유럽 항공의 우수성이란 말이 이제는 공허하게 들렸죠. 마크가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습니다. 루이, 아직 볼 것이 더 많습니다. 그의 말처럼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인천공항은 제가 알던 모든 상식을 뛰어넘는 새로운 차원의 공항이었죠. 최연소 기장으로서의 자부심도 잠시, 이제는 한국의 공항 시스템 앞에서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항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를 확인하자 피식 웃음이 나왔습니다. 영국 항공의 제임스였죠. 프랑스 항공학교 시절부터의 라이벌이자 지금은 영국 항공의 스타 기장인 그였습니다. 이봐 루이, 한국에서 살아남았나? 제임스 특유의 비꼬는 듯한 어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제가 먼저 입을 열었죠. 제임스, 이건 내가 알던 공항이 아니야. 제 목소리에서 당황스러움이 묻어났나 봅니다. 제임스의 웃음소리가 수화기 너머로 들려왔습니다. 드디어 그 오만한 루이가 인정하는 건가? 프랑스의 최연소 기장님이? 평소 같았으면 즉시 반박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마치 특급 호텔 같은 시설에서 승객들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죠. 제임스, 넌 인천공항에 와본 적 있나? 물론이지. 작년에 비상 착륙한 적 있어. 그때 내 오만함도 완전히 무너졌지. 제임스의 목소리가 진지해졌습니다. 평소에 조롱하는 듯한 말투가 아닌 진심 어린 톤이었죠.
특히 문화체험관은 봤나? 승객들이 전통 의상을 입어보고 공예품도 만들고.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제임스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 그거 봤을 때 정말 충격이었지. 비상 상황인데 승객들이 오히려 즐거워하더라고. 넌 정비 시스템은 봤어? 아직 보지 못했다고 하자 제임스가 픽 웃었습니다. 그럼 진짜 충격은 아직 남았네. 루이, 넌 아직도 프랑스 항공이 최고라고 생각해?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는 모두 의문으로 변해 있었죠. 솔직히 모르겠어. 제 대답에 제임스가 낮게 웃었습니다. 그래, 나도 그랬어. 우리 유럽 사람들의 오만함이 얼마나 컸는지 거기서 깨달았지. 라운지 창밖으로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공항 직원들이 보였습니다. 그들의 움직임에는 자부심과 전문성이 동시에 묻어났죠. 제임스, 여긴 단순한 공항이 아닌 것 같아. 그렇지. 저들에겐 공항이 단순한 교통시설이 아닌 문화의 집합체니까. 루이, 아직도 내 아버지 말씀만 믿을 건가? 제임스의 말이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그때 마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루이, 정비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엔진 점검이 끝났대요. 제임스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진짜 충격은 아직 남았다는. 제임스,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전화를 끊으며 생각했습니다. 인천공항은 그의 오만함을 바꿔놓았고 이제는 저의 차례인 것 같았습니다. 정비동으로 향하는 길, 마크가 제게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라이벌 제임스의 말이 자꾸 떠올랐죠. 진짜 충격은 아직 남았다는 그 말의 의미를 곧 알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정비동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발걸음을 멈출 수밖에 없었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믿기지 않았거든요. 거대한 스크린에는 우리 비행기의 실시간 쓰리디 모델링이 띄워져 있었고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이 모든 부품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진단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유럽의 선진 공항들에서도 보지 못한 시스템이었으니까요. 인천공항의 스마트 정비 시스템입니다. 정비팀장이 자부심 가득한 목소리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모든 항공기의 상태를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예측해 조치합니다. 현재 귀하의 항공기 엔진도 완벽하게 분석이 끝났습니다. 정비팀장의 설명을 들으며 정비구역을 둘러보았습니다. 정비사들의 움직임은 마치 정밀한 무용수들처럼 조화로웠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완벽한 타이밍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죠. 이 정도의 정비 시스템을 갖춘 공항이 전 세계에 몇 곳이나 있을까요? 제 질문에 정비팀장이 자신감 있게 답했습니다. 글쎄요, 아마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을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정비 기준이었습니다. 에어프랑스의 기준보다 훨씬 더 엄격했죠. 모든 부품은 이중, 삼중으로 점검되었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으면 즉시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정도면 과하지 않나요? 제 물음에 정비팀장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안전에는 과함이 없습니다. 이것이 인천공항의 철학입니다. 정비를 마친 비행기는 출발 전 특별 소독까지 진행된다고 했습니다. 객실 전체를 살균하고 공기 정화까지 마친 후에야 탑승이 허용된다고 하더군요. 유럽의 정비 시스템을 뛰어넘은 지 오래입니다. 마크의 말에 반박할 수가 없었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지는 광경이 그 증거였으니까요. 최첨단 장비들, 완벽한 팀워크, 그리고 무엇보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들의 철학. 이건 분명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정비동을 나서며 마크가 물었습니다. 루이, 이제 진짜 충격을 받으셨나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임스의 말뜻을 이제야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었죠. 이곳의 시스템은 단순히 선진적인 수준을 넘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것이었으니까요. 이제 마지막 순서만 남았습니다. 비행기가 정비를 마치고 출발할 준비를 하는 동안 저는 이 모든 경험을 머릿속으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알던 세계는 너무나 좁았던 걸까요? 마크의 목소리가 제 생각을 깨웠습니다. 루이, 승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출발 준비를 위해 탑승동으로 향하는 길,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인천공항 직원들이 일제히 허리를 굽혀 승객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었죠. 안전한 여행 되십시오. 그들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기계적인 서비스가 아닌 진정한 마음이 느껴졌죠. 승객들도 이런 진심을 알아챈 듯 했습니다. 많은 승객들이 감동한 표정으로 손을 흔들며 화답했으니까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도 이런 모습은 계속되었습니다. 승무원들의 환한 미소, 꼼꼼한 안전 점검, 그리고 승객 한 명 한 명을 배려하는 세심한 서비스까지. 조종석에 앉아 이륙 준비를 하면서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승객 여러분, 저는 에어프랑스의 기장 루이입니다. 비상착륙이라는 긴급한 상황에서 보여주신 침착함과 협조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이어갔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를 빌어 한 가지 발표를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항공사는 앞으로 아시아 비상착륙 공항으로 인천공항을 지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순간 기내가 조용해졌다가 이내 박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직원들이 손을 흔들고 있었죠. 오늘 우리가 경험한 것은 단순한 비상착륙이 아닌 세계 최고 수준의 공항 서비스였습니다. 인천공항의 모든 직원분들께 깊은 감사를 전합니다. 이륙을 위해 활주로로 향하는 동안 제 마음속에서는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알겠더군요. 이곳은 결코 후진국의 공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너무나 많았죠. 관제탑, 이륙 준비 완료했습니다. 에어프랑스 기장님, 안전한 비행 되시길 바랍니다. 관제탑의 마지막 인사를 받으며 활주로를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창밖으로 완벽하게 정렬된 불빛들이 스쳐 지나갔죠. 마크가 말했습니다. 루이, 다음 달 스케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대답했습니다. 인천 노선을 넣어줘. 이번에는 비상 착륙이 아닌 정상적인 비행으로 오고 싶어. 하늘로 솟아오르며 내려다본 인천공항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 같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움직이는 이곳은 제가 알던 그런 공항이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미래였습니다. 이곳은 혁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곳은 따뜻함이었습니다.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올라가는 동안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경험은 단순한 비상 착륙이 아닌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리라는 것을요. 이제 저는 인천공항을 직접 경험한 기장이 되었으니까요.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사연을 읽어드리는 감동 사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 더 재밌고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